백삼 점 오 Love 에프엠. 돈을 이해하는 시간, 정철진의 목돈연구소.
돈이란 게 잃으면 슬프지만 뺏기면 분노가 치밀죠. 우리의 목돈을 사수하기 위한 코너입니다. 리얼하고 생생한 경제사기 실화극장 목돈지킴 연구소 한국형사법무정책연구원 승재현 위원과 함께합니다. 네, 승재현 위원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 뮤지션이었잖아요, 한때.
뮤지션이 되려고 했죠.
아, 뮤지션이 되려고 했죠.
예, 예, 예.
뮤지션이 되려고 했고 아티스트의 꿈을 키웠던 우리 승재, 아, 예, 아, 스틸?
지금도 여전히 still, still, 예, still, still my number one.
음, 아직도 예술가의 꿈을 포기하지 못한 우리 형사법무정책연구원 승재현 연구위원인데요.
네네.
영화 같은 거 볼 때는 취향은 어떻습니까?
사실 저는 슬픈 영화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혼자 막 떼굴떼굴떼굴 굴면서 우는 영화 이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음,
문 잠가 놓고.
어, 우실 때 떼굴떼굴 구르나요?
아, 그래야지 스트레스가 풀리니까.
아, 그렇다면은 좀 드라마 마니아.
예, 그래서 뭐 드라마를 자주 보고 그것뿐만 아니라 제일 좋아.
음, 액션이라든가 범죄 영화는?
아, 그거는 빠질 수 없는 거죠. 그거는 그냥 킬링 타임 할 때 보는 건데, 뭐 최근에 봤던 것 중에 가장 재미, 뭐 최근이 아니죠.
네.
옛날에 봤던 것 중에 가장 재밌었던 게 twenty-four hours라고 미국 드라마 중에 하나인데 그것도 많이 봤고 씨에스아이.
음.
예, 그다음에 예.
네, 씨에스아이 말고 떼굴떼굴 구른 영화, 울면서 떼굴떼굴 구른 작품은 뭐가 있을까요?
러브 어페어, 인어공.
지금 이 러브 어페어가 언제적 얘기입니까, 이거는? 예?
아, 그건 열 번을, 열 번을 봐도 또 떼굴떼굴 구를 수 있지.
예? 예? <laughs> 근데 그게 떼굴떼굴 구를 영화인가요, 러브 어페어가?
그리고 인어공. 그럼요.
그게 약간 히, 해피엔딩인데.
아니지. 마지막에 둘이 만나는데 그 순간에 그렇게 말하잖아요.
예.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서 나는 당신을 기다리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정말 구구절절 기다리고 있었는 거잖아요.
예.
남자 주인공이. 그런데
그게 슬픈 건 아니잖아요.
난 슬프던데.
그게 슬프십니까?
예. 같이 오늘 우리 손잡고 가서 한번.
아니요, 아니요. 뭐, 그래서 손 잡을 생각도 없고.
<laughs> 왜?
<laughs> 예, 예. 러브 어페어로 떼굴떼굴 구르면서 눈물을 쏟는 남자, 승재현 형사정책연구원 연구위원입니다.
아. <laughs> 네네. 네네.
어, 이런 감성이 있어야 또 이런 형사법무정책연구원에서 일할 수 있다.
아, 그럼요. 그래야지 피해자에게 공감할 수 있죠. 올해 뭐 계속 그 연구하는 것 중에 하나가 수사 절차법을 하나 만들고 하는데 수사 절차에 이제 피고인의 권리 보장은 잘 되어 있어요. 물론 그게 약화되면 안 되지만 피해자의 목소리를 조금 이렇게 형사 절차에 좀 담고 싶은 것.
<laughs> 지금 갑자기 왜 이게 왜 나온 거죠, 지금?
어, 뭐 그런 걸 한다 뭐 이 말이죠.
어, 네.
예.
어, 떼굴떼굴 구르시지는 마시고요.
네.
오늘 어, 제가 영화 한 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미드나잇 인 파리라고 우디 앨런 감독의 어, 한번 보세요.
오, 어.
그건 뭐, 예?
바히, 바히.
예.
예.
어, 뭐 구르시지는 않겠지만은 어, 한번 보십시오.
네네.
거기 또 좋은 음악이 나옵니다.
아, 알겠습니다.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아, 야, 아니구나.
러브 어페어 이제 그만 보십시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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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십 회 이상 보시면 충분하고요. <laughs> 오늘은 어떤 얘기죠? 네.
오늘은 또 재밌는 이야기 좀 극화를 요번 저 소장님이 하도 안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진짜 제대로 된 극화를 한번 해 보려고.
네. 어, 연기에 지금 도전하는 아티스트 승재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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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억대 연봉 관리사라는 이야기를 한번 들여다 뭐 보려고 하는데요.
어, 뭐죠?
뭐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근 인스타그램 등 소셜미디어 에스엔에스에 많은 글들이 올라와요. 음, 자기를 자산관리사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최근에 가장 에스엔에스에 많이 올라오는 글이죠.
음,
나 자산관리사야.
음,
그런데 나 자산 진짜 관리 잘해.
네.
내가 관리했는데 이렇게 내가 재테크를 했어.
아, 이미 나도 부자야.
어, 어.
아,
내가 이렇게 해서 내가 지금 이 상태까지 올라와서 내 돈을 이렇게 불렸는데 당신 돈도 이렇게 불려줄 수 있어.
네.
근데 내가 벌었는, 내가 얼마만큼 벌었는지 볼래?
음.
이러면서 이제 그 유명한 그 S C자 로고 이렇게 거꾸로 앞뒤로 박아난 그, 어, 가는 샤넬, 아까 뭐 파리 이야기했으니까 샤넬, 어, 그런 브랜드.
뭐 샤넬이라고 해도 됩니다. 예, 예, 예. 예. 네. 뭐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샤넬 이거 그게 그게 그렇게 말하나요? 네. <laughs> 네.
<laughs> 네네, 예, 넘어가고.
네.
그래서 명품 가방부터 외제차, 그다음에 호텔, 현금 다발 사진, 늘상 나오는 레토릭이죠.
음.
이런 사진들 쫙 펼치는 거죠.
네.
그래서 나를 믿어봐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 고 고분하고 그 여자분이 저도 많이 보는데 여자분이 주로 나오고요.
음, 네네.
많이 그 찍히는 인증샷이 그 말 그림, 그 페라리 그 로고 운전이 있고 거기에 운전대를 잡고 있는데 손에 막 명품 시계를 막 하고 밑에 막 명품 시계 막 그 뭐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황금 팔찌 아주 그 시그니처 사진이 있습니다.
<laughs> 예. 그렇죠, 그렇죠. 어.
그 여성 자산관리사인데 가짜라는 건가요?
네네. 예, 사실 뭐 지금 자산관리사로 그렇게 돈을 벌었다는 게, 어, 지금 다 허위 사실로 이제 드러나고 있는데요.
네. 음. 네.
어, 국민 저 많이 저 보셨겠지만 투자 수익금이 찍힌 인증 계좌도 있는데 이 모든 게 다 거짓말이다.
음. 네. <laughs> 네. 네.
그런데 이게 이제 여기서 한, 어, 그러니까 어, 어, 앞자리가 다른 게 아니라 우리와 월급의 뒷자리가 두 개 정도 더 다른 그런 어떤 인증샷을 보여주는데 이제 지금 국민들이 많이 보시겠지만 아, 지금은 이제 코인이 조금 어려워지는 상황이었지만 한참 활황이 되었을 때는 코인에 대한 선물 투자를 유인하는 거예요.
공이 엄청 많아요. 공공공공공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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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그러니까 우리가 선물이라 그러면 이게 미래에 대한 예측을 통해서 현재 무엇에 포지션을 놓느냐 이런 거잖아요.
음. 네.
그게 대해서 내가 무조건 이렇게 놓으면 내가 뭐 길게 놓는다 짧게 놓는다 이러잖아요. 롱이나 숏이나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가 하면 무조건 맞다.
음.
그러니까 나를 믿고 따라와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불법 투자 사이트에 투자금을 넣게끔 만드는 거죠.
네. 음. 음.
그런데 여기서 이제 땅 돈이 들어가면 그때부터는 이제 그 투자금을 돌려받을 수 없도록 만드는 방법입니다.
음.
자, 주식의 사기와 거의 비슷한데 요번에 이제 잡혔던 사람은 이제 코인 쪽인 거죠. 코인 쪽이고 그 계좌에 돈을 일단 끌어오기까지의 역할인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네.
예, 그 자산관리사 그 엄청난 사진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네네. <laughs> 그래서
근데 그들이 하려는 건 뭐냐? 코인 선물이다. 선물이 양방향이잖아요. 위에 올라가느냐 내리냐도 있고 레버리지가 코인은 뭐 삼십 배, 오십 배 뭐 그 이상인 건데, 예.
그렇죠. 아우. 근데 예.
자, 사건 개요 보겠습니다. 이제는 이제 등장하죠. 최초의 에스엔에스에서 자산관리사 한땡땡.
네네. 예. 자산, 어, 자칭, 예, 한땡땡이 나와서 이렇게 합니다.
음.
자칭 자산관리사라고 하는 한땡땡.
음.
타 업체의 무분별한 리딩으로 원금 손실을 보았거나, 그러니까 일단 원금 손실 보신 분 있으신가요? 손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음.
이렇게 얘기하고, 두 번째는 주식과 펀드로 손해 보신 분들 있으세요?
음. 음.
제가 여러분들에게 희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하면서 실시간 코인 선물을 거래로 수익을 내고 있다. 이거 워딩 자체로 굉장히 이렇게 fancy한 워딩이잖아요.
예, 코인 마진 거래라고 하죠.
그렇죠. 예.
또 많이 합니다. 예, 젊은 우리 엠지 세대들.
<laughs> 예, 예, 하죠. 예, 예.
예.
그렇게 설명하면서 이, 이게 특정 어떤 업체 이름인데 조금 송구스럽지만 그냥 방송을 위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예, 사건이었으니까 바이낸스 코리아 사이트 이름을 걸고 이제 시작을 하게 되는데,
왜냐면 사건이었으니까. 근데 바이낸스가 세계 최도에, 예, 맞잖아요.
최대 암호화폐 거래, 예, 예. 그러니까 딱 느낌이 만약에 정철진 소장 이름 딱 걸고 나오면 신뢰가 가잖아요.
네.
근데 바이낸스 코리아 그러면 어떤 느낌이에요? 어, 이거 최대 투자 회사, 투자 그러니까 저, 예, 했는 그렇지, 한국 지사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야, 바이낸스에서 한국 지사를 열었다는 거야?
바이낸스의 한국지사. 예.
야, 그러면 충분히 신뢰할 수 있는 그 암호화폐 거래소가 우리나라에 있으니 이거는 가짜가 아니지 않아?
어?
라고 어떻게 보면 신뢰 후광 효과를 땅 치고 들어오는 거죠.
그럼 바이낸스 코리아는 뭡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불법 사이트라는 게 어떻게 드러나는가 하면 바이낸스가 실제로 이천이십 년 사월에 한국 법인을 만들고 그거를 바이낸스 케이알이라는 어떤 서비스를 런칭하기도 했지만 바이낸스가 철수를 해요.
아, 예? 예. 예.
십이월 달에 그거를 철수해서 더 이상 한국에서는 바이낸스 케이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떻게 속이는가 하면 들어오고 난 다음에 들어올 때는 굉장히 크게 많은 사람들이 주목했다가 나갈 때 혹시 주목을 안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소식은 들어오는 소식을 들었으니까 들어오는 소식 이걸로 걸고 이제 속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어, 구월 이십오일부터는 조금 이런 부분 꼭 좀 저 시청자분들, 청취자분들이 꼭 좀 챙겼으면 좋겠는데 어, 지난해 구월 이십오일부터는 아예 한국어 서비스도 제공하지 않고 있다.
음.
이게 왜 그런가 하면 혹시 특검법이라고 들어봤죠.
네. 예.
특정금융이용정보법에 보면 우리나라에 있는 그 비트코인 회사들 전부 다 실명 거래를 다 할 수 있도록 다 만들어야 돼요.
예. 예. 은행이란 거 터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예, 예.
다 털어서 그렇지 않으면 아예 허가를 못 받게 하는데 이 바이낸스가 그걸 못 했는 거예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국내의 은행을 걸고 그 은행이 가상은행을 걸고 그리고 투자를 할 때 저희들 다 그렇게 투자하잖아요.
음. 네.
실명 거래가 사실상 되는 방향으로 투자하고 있는데 지금 이 특검법의 거래의 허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바이낸스 케이알 우리나라에서 더 이상 어, 활동을 할 수 없게끔 되었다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바이낸스 코리아 여기 계좌로 돈 입금해라. 요거는 안 되는데, 근데 미국 바이낸스에 직접 가는 건 되는 거죠?
예, 그거는 가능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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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는 가능한 거죠.
그건 가능한데 지금 이야기는 한국 법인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어, 어. 우리나라 예, 예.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은 한국 한화를 받아가지고 지금 하는 건데 그 사람들한테 직접 그 바이낸스에 직접 투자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브릿지를 걸고 여기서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 거죠.
예. 음. 자, 그렇게 하는데 이 자산관리사 자체가 아예 또 리딩 뭐 이런 식으로도 또 하기도 하는데요.
네.
예.
그래서 또 다른 케이스 하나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예, 예, 예,
아, 이게 참 꼭 기억하셔서 정말 투자는 진짜 신중하게 정말 제대로 된 어, 거래소를 통해서 해야 되는데 또 자산관리사의 말을 믿어서 안 되고 공부 좀 하시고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서민이 무료로 코인 선물 거래 리딩을 해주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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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까 전에 그 명품 막 시계 막 열 개 이상 찬 그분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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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다음에 선물 거래는 기초 자산의 가격, 아까 우리 저 뭐 목돈연구소 소장님 말씀 주셨다시피 기초 자산의 가격이 오를지 내릴지를 예측해 양방향으로 이제 그것을 맞추기 시작하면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했는 일종의 파생 상품인 거잖아요.
음. 네.
아, 이게 어떻게 보면 뭐 땅, 그러니까 되면 대박이고 안 되면 진짜 굉장히 이제 억울해지는 <laughs> 그런 순간인데,
<laughs> 네. 뭐 몇, 몇 천만 원도 몇 분 내에 날아가죠.
그렇죠.
예.
눈에서 그냥 돈이 삭제되는 그런 건데, 예, 예, 예.
예. 돈 삭제입니다. 예.
어, 선물 거래는 매우 이거 막 이렇게 겁을 주는 거예요.
음.
소장님, 이거 진짜 위험하니까 이거 당신이 하면 안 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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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당신이 하지 말고 우리 같이 고도의 트레이닝이 되는 사람이 우리가 선물에 대한 리딩을 할 거니까 선물방을 선물 거래를 할 거니까 거기에 따라만 오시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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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어떤 개인이 선물 거래를 하려면 아시겠지만 뭐 교육도 받고 한 천만 원, 삼천만 원 증거금도 예치해야 되는데 이런 게 필요 없는 거예요.
네.
이런 것들은 우리가 다 알 테니까 당신은 우리가 하는 대로 얼마 뭐 오만 원 정도의 투자를 집어넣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를 따라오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요?
그래서 이제 오만 원을 제가 입금을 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이 분 단위로 <laughs> 이거 다 똑같은 건데 재산관리사가 그 둘둘 말하는 사람이 자, 매도할지 매수할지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도는 매도, 매수는 매수 이렇게 이 분 단위 탁탁탁탁탁탁탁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한 거래에 한 오천 원씩 만약에 집어넣으면 십오 분 동안 칠 회 거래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요?
아까 오만 원 갖고 사실 어떻게 보면 어, 카지노에서 이렇게 그런 불법 게임하는 듯한 느낌을 들게 하는 거죠.
음.
그런데 여기서 대박. 일곱 번이 다 수익이 나는 거예요.
<laughs> 갑자기 목소리 또 왜 줄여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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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생각을 해봐요. 내가 투자금 오만 원을 냈는데 오천 원 갖고 투자했잖아. 근데 이게 오만 원이 아니고 오백만 원이다라고 치고 어어어어어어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사기 사건의 지금 내용을 여러분한테 전해드리는 건데 이제 이게 소액을 투자한 거죠. 이분의 말을 듣고도 의심이 되니까.
그렇죠. 음, 음, 음. 오만 원 갖고 오천 원 투자해서 일곱 번 했는데 일곱 번이 다 수익이 나니까 인간은 진짜 눈에 보이는 견물생심 있잖아요.
그럼 이제 뭐라고 합니까?
그러니까 자 이렇게 오만 원 넣고 이렇게 먹으면 너무 재미없다.
이제 자산관리사는 예? 예. 육십 퍼센트가 낮다.
어어.
어?
그러니까 이제 확실하게 큰 돈 갖고 큰 돈, 큰 돈 갖고 큰 수익을 가져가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는 주식이나 펀드처럼 단순히 차트를 분석하는 게 아니다.
네.
감에 우리는 절대로 의존하지 않는다.
음.
어, 이게 또 이제 에이아이가 또 나와요. 딥러닝 프로세스 기술로. 아, 멋지다.
음.
기술값을 뽑아내서 팔십구 점 팔 퍼센트 이상의 적중률을 만들어낸다.
네.
그래서 이제 음, 주식의 맛을 보여준 이 관리사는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어. 예.
더 많은 금액을 투자해라.
수익의 맛이죠. 예.
그러면 적어도 최대한 당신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스페셜 카드를 주겠다. 이러면서 백만 원짜리 스탠다드 등급부터 삼천만 원짜리 프리미엄, 로얄 등급까지 오 개 등급이 있다.
음. 음. 아, 리딩 이제 하니까.
예, 예, 예.
예.
그래서 백만 원 투자금은 수익금 삼백 퍼센트, 삼천만 원의 투자금은 수익금 사백오십 퍼센트를 개런티하겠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세요.
이제 도, 이 받아내는 거죠.
그렇죠.
리딩이 회비를, 회비를 땡겨 오는 건데 제가 궁금한 거는 최초에 그 오만 원으로 실험했을 때 그 육십육 퍼센트의 그 수익률은 어떻게 이거 낸 거예요?
네. 예, 예. 네네. 그거는 페이크예요, 페이크.
네?
그러니까 가짜, 가짜.
<laughs> 뭐라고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땅땅땅 치가 나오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그 가상의 화면에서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로 그렇죠.
아, 이거 진짜 범죄의 재구성이네. 예.
그러니까 앞에서 보이는 우리가 흔히 말해서 이 말씀도 역시 드려도 되나 경마 같은 거를 우리가 흔히 말해서 중개 경마를 하잖아요.
예.
그 중에서 이 초만 늦게 하면 대박이 터뜨려지는 거 아시죠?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차를 탁, 왜냐하면 누가 들어갈지가 그게 가장 중요한데 이 초 늦게, 그렇죠.
예. 음. delay를 건다고 하죠. 예.
그렇게 해서 가듯이 이것도 앞에 보이는 화면하고 뒤에 보이는 화면이 다른 거예요.
예.
근데 이 사람의 입장에서 내가 보는 화면 이렇게만 쳐다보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화면에서는 수익이 나는 거야. 그러니까 믿을 수 있는 거지.
음. 네.
근데 알고 보면 그게 페이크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선물 리딩을 할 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음. 네, 코인 선물 리딩입니다.
예, 예. 코인 선물 리딩할 때 원칙적으로 선물할 때 그걸 정확하게 자기가 알고 자기 판단해서 해야 되는 건데 이런 오만 원 갖고 사실 아까 제가 약간 희화화되게 말을 했지만 진짜 카지노에서 게임하듯이 톡톡톡톡 시키는 거잖아요.
정확히는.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이익이 나니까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자기가 의심했지만 그 의심이 현실로 바뀌고 현실로 바뀌었으면 그게 믿음으로 바뀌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투자를 하게끔 하는 거죠.
아, 이거는 약간 진짜 등골이 서늘해지는 건데 근데 속을 수가 있나?
네네네.
만약에 비트코인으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리딩해 주세요 했는데 버젓이 보고 있을 텐데 그 투자한 분도. 근데 최초에 뭔가 좀 뭐가 있나 보죠.
음, 그렇죠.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이런 분들이 제일 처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철진 소장님이나 저같이 이렇게 정확하게 이 부분을 판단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절박하고 힘들고 답답하고 억울한 상황에서 주식에 대해서 지금 사실 특정 주식이 엄청나게 떨어져서 거기서 뭐 엄청나게 지금 손해보는 분도 계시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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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약한 멘탈을 공격했다.
그래서 예, 주식에서도 굉장히 선물, 그러니까 코인에서 어려운 사람들 딱 데리고 와서 수익을 나게끔 만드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음. 알겠습니다. 예. 네. 예. 더 극단적인 사례.
아, 이건 진짜 대박인데요. 지난해 사월부터 영업을 시작한 국내 거래소는 최대 천 배까지의 <laughs> 레버리지 거래를 할 수 있다라고 홍보를 했는데, 아, 진짜 아니 저희는 이거 보면 아니라는 거 아는데, 예, 예, 예.
네. 예. 근데 이제 미국에 백 배가 있으니까 또 천 배도 있겠거니 생각하겠죠.
예, 그렇죠. 투자한 증거금의 천 배에 달하는 금액까지 투자할 수 있다.
음.
레버리지 거래는 아시겠지만, 뭐 청취자 여러분, 특히 우리 목돈연구소는 다 아시겠지만, 어, 기대 수익이 높은 만큼 위험성도 굉장히 크다.
음.
천 배의 레버리지를 이용해서 증거금 적용해 증거금 백만 원으로 비트코인 상승에 베팅을 하면 그 가격 방향에 맞춰 비트코인 영 점 일 퍼센트 오르면 천 배니까 예, 백만 원, 예, 백만 원 수익이 낼 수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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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백만 원 떨어지죠. 예, 백 퍼센트 떨어지죠. 예, 예.
<laughs> 진짜 멋지잖아요.
예.
이걸 누가 하나 하겠어요? 이거만, 이거대로만 되면,
그러니까 천 배를 누가 레버리지 땡겨준다면 하게 되는데 문제는
예, 예, 예. 그런데 반대로 영 점 일 퍼센트 떨어지면 증거금 전액을 잃게 되는 마진콜이 발생하는 거예요.
예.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거죠.
예.
그 사이트 자체가 다 예.
가짜다. 예, 그게 이제 그 문제가 되는 거고, 이런 사람들이 아. 현실적인, 정말로 이 사람들이 현실적으로 그 사이트에 비트코인이 거래되는 상황에서 이렇게 자기들의 수익의 천 배라든가 아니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딥러닝을 이용해서 팔십구 점 팔 퍼센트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사이트 자체가 가짜인 거예요. 예, 스킨만 비트코인으로 바꿔서.
그렇게. 예.
그러니까 애당초 여러분 공인된 그 거래소에 가셔야 됩니다. 코인 하시는 분들이요.
맞습니다. 그거, 그게 가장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맞는 것이고, 물론 뭐 제가 선의의 재산관리자도 있을 수 있고 선의의 거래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그게 가짜인지 진짜인지 정확하게 판단하시고 거래하시는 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네. 음. 음. 알겠습니다. 하고 그 막 그 명품 시계 찬 그 여자 자산관리사는 존재는 함지 하는 거잖아요.
예, 존재는 하는데 공범인 거죠.
예. 그러니까 그분도 범인인 거죠.
네, 네, 네.
공범으로 잡혀가는 거죠.
뭐 자기는 모르겠다, 몰랐다라고 이야기하겠지만 몰랐다고 이야기한다고 해서 진짜 몰랐지는 않았을 것이다.
예. 예. 맞아요. 저 그렇게 돈 없어요. 이렇게 얘기하겠죠.
어, 어, 어.
나중에 잡히면은.
저 그냥 주는 거 그냥 팔찌 끼고 했는 게 다예요 라고 얘기했겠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목돈지킴연구소 승재현 위원이었습니다.
나도 부자 되고 싶어서 라디오를 켰어. 정확하고 철저한 정철진의 목돈연구소.